안녕하세요. 코델리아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쌀쌀한 날씨에 맛있는 찌개 하나 끓여볼게요. 잘 발효된 청국장으로 끓여낸 영양만점 청국장찌개. 두부는 알맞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버섯은 새송이 버섯이나 느타리 버섯 어떤 거든지 상관없습니다. 한 개를 반달썰기합니다. 무는 아주 조금만 들어가면 됩니다. 무를 나박나박하게 썰어주시고요. 무가 들어가면 국물 맛이 시원해집니다. 양파도 잘게 썰어주시고요. 그리고 대파 한 대를 어슷썰기 합니다. 청양고추 2개를 송송 썰어주세요. 오늘 청국장 끓이기에서는 김치가 들어가는데요. 김치가 들어가서 국물 맛이 아주 개운하고 시원해집니다. 배추김치 4장에서 5장 정도를 잘게 송송 썰어주세요. 그리고 찌개 끓일 때 육수를 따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큰 멸치를 다듬어서 넣어줄 겁니다. 멸치의 머리와 내장을 제거하고요. 멸치를 저렇게 넣으면 고기가 들어가지 않아도 씹는 맛이 아주 좋은 청국장찌개가 됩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쫑쫑 썰어주세요. 멸치는 칼보다는 가위가 편하게 잘 잘라집니다. 냄비에 준비된 멸치를 넣고 한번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아주면 비린맛도 날아가고 더 맛있어집니다. 된장 한 큰술을 넣고 된장이 잘 풀릴 수 있도록 준비해놓은 쌀뜨물을 넣어 조금씩 넣어가면서 풀어줍니다. 오늘 다신물을 따로 준비 안하고 마른 멸치와 쌀뜨물로 맛있는 청국장을 끓여냅니다. 이제 준비된 쌀뜨물을 다 부어주고요. 청양고추와 대파를 뺀 나머지 재료를 모두 넣고 끓여줍니다.
고춧가루 한 큰술과 간마늘 반 큰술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청국장. 청국장은 시판되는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보통 저렇게 포장된 제품이 200g 정도입니다. 청국장은 너무 오래 끓으면 영양소가 파괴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청국장을 넣고 한번 부르르 끓어오르면 남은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 마무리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따뜻한 음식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